자연수 n에 대하여 점 an이 함수 y는 x 4제곱의 그래프의 점일 때 an 플러스를 다음 규칙에 따라 정한다. 자, 요거 말이 기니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A1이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 평행하게 선을 그어서 y는 2x와 만나는 점 P1이고요. 여기도 또 축에 평행하게 선을 그어서 로그 4x와 만나는 점이 B1, 다시 또 평행하게 해서 만나는 거 Q1, 다시 여기 만나는 거 A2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 모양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계속 이렇게 가겠죠. 자, 이렇게 무한히 갔을 때 an의 x좌표를 xn이라고 할 때 limit xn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여기서 출발해서 무한히 갔을 때 무한히 가면 어딘가 이제 수렴하니까 문제를 냈겠죠. 수렴하는 점의 x좌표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편의상 이 점을요 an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점을. 그 다음에 x좌표가 xn이 되고요. Y좌표는 이게 4x제곱의 그래프니까 4의 xn제곱 이렇게 됩니다. P점에 y좌표가 똑같죠? 똑같고, 그럼 요거 P점의 x좌표는 기울기가 2죠. 2x, 2x는 1대 2예요. Y를 2로 나누면 x좌표가 나옵니다. 요 값을 2로 나눈 거. 요 좌표가 2분의 1에 4의 xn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b1은 자, 로그 요거 위에 점이죠. x좌표를 여기서 대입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로그 4의 2분의 1에 4의 x제곱 x의 n 이렇게 됩니다. 로그 나눌 수 있죠? 이거 계산해 보면요. 로그 4의 2분의 1은 4는 2의 제곱이에요. 제곱은 앞으로 가서 분모로 가고요. 자, 2분의 1이죠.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 이거 앞으로 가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요. 이 앞부분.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로그 4의 4의 xn은 xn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값이 어디냐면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이 y값, 이 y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xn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값은 또 y는 2x이니까 이 y를 2로 나누면 되겠죠. y가 여기가 여기입니다. 자, 이걸 2로 나누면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의 xn 이렇게 돼요. 요게 a2의 x좌표죠. 그러니까 이 값이 xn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xn과 xn 플러스 1 사이에 우리 관계식을 얻을 수 있죠. 여기서 우리 이 xn을 구할 수도 있어요. 구할 수도 있는데, 자, 여기는 극한 문제잖아요. 극한 문제에서는 공비가 보통 이렇게 1보다 작은 경우 있죠. 이렇게 1보다 작은 경우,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은 이 값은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양변을 여기도 limit 취하고 우변도 이렇게 limit를 취해주세요. 이렇게 limit 취하면은 이 값이 만약에 k로 간다. K로 간다고 치면요.
Xn 플러스 1이 k로 가면 xn도 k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변 어디로 가냐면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 k로 갑니다. 이렇게. 양변에 2 곱해보면은 2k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k 되고요. K 넘겨서 빼주면 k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아까 이 값을 제가 k라고 한 거죠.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